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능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느니라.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성욕을 부리는 자나 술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6장 교회가 가진 세 번째 문제인 송사입니다. 교회 내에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가는 것이죠. 우리 이거 판단해 주십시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1절에 다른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지요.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감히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교회 안에서 다툼이 일어났는데 어떻게 감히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을 하고 그들 앞에 가서 판단해달라고 하느냐. 바울이 불의한 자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불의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됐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수를 믿지 않아서 의롭게 되지 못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누구냐? 의롭다, 깨끗하다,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주 문제 없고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 이런 개념이 아니라 바울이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 스스로가 좋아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로워진 사람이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너희가 그런 귀한 존귀한 너희가 어떻게 예수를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의롭게 되지도 못한 그들에게 가서 판단해 주십시오. 특별히 교회 안에서의 문제를 가지고 가서 그렇게 요청을 하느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형법 같은 경우에서 공부를 할 때에 법체계, 로마법 체계를 공부를 합니다. 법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이 로마법의 형법 제도는 체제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굉장히 공정합니다. 하지만 민사법은 다릅니다. 민사법 같은 경우는 재판에 관여된 사람들, 자신이 이기기 위하여서는 돈을 줘야 되고 또한 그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대가로 공평이 아니라 판결을 뒤집어 버리는 일이 당시에 비일비재했습니다. 그것이 상황이었고 모든 사람들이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의 문제, 교회 안에서 풀지를 못하고 세상에 가서 오히려 그들 앞에 가서 돈 주면은 모든 것이 다 뒤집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그거 판단해 달라고 하느냐, 바울이 질책하는 것이죠. 2절에 보니까 2절과 3절에 바울이 성도들이 어떤 존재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그리고 3절에서는 천사들도 판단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마지막 날에 심판할 때에 성도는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심판할 때 옆에서 같이 나란히 앉아서 심판하는 그런 사람이다. 미국에 보면 배심원 제도가 있죠. 재판장 혼자 하지 아니하고 옆에 같이 배심원들이 함께 판단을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의 모습이죠. 하나님이 심판할 때에 성도들과 함께하는 너희들은 그러한 세상을 심판할 존재가 너희가 세상에 가서 이거 심판해달라, 이거 판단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느냐. 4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다른 번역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일상생활에 관계된 사건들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아무런 존경도 받지 못하는 자들, 불의한 자들, 인정도 못 받는 그들 앞에 가서 재판해 달라고 하느냐 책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교회 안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판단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교회 안에서의 문제를 해결을 못하고 세상 법정에 가서 이거 판단해달라고 요청할까요? 교회 안에서는 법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판단자가 없어서 그런가요? 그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로는 교회에 보니까 공정하지 못하더라.
교회에 대한 고린도 교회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고, 한마디로 교회가 신뢰를 잃으니까 교회 안에서의 그 법이라든지 그 재판을 인정을 못하겠다 하는 것이죠. 교인들이 교회를 믿지를 않습니다. 교인들이 당회를 믿지를 못합니다. 교회가 노회에 대해서 재판해 주십시오 소송을 하면서도 믿지를 못하는 거죠. 그 결과 승복을 못합니다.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스스로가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스스로가 신뢰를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믿지를 못합니다. 두 번째로는 잘못해서 교회가, 당회가, 노회가 잘못해서 신뢰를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다르게는 그 사람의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지요. 한 개인이 신뢰가 바닥이 난 겁니다. 한 개인이 못 믿는 겁니다. 어떤 경우 교회가 잘못되어서이기도 하지만 좀 제대로 판단을 해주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신뢰를 하고 이러면 좋겠는데 안 좋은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못 믿겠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 그것하고 상관없이요. 어떤 경우는 처음부터 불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잘 안다. 내가 교회 생리 잘 안다. 자기들끼리 저렇게 하는 거다. 신뢰가 바닥이 날 때에 더 이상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해보지도 아니하고 이건 세상 법정 가야 된다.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죠. 또 다른 경우는 오늘날에 보니까 정치권에서도 뭘 합니까? 정치권에서도 정치로 풀지 않고 전부 세상 법정 다 가져갑니다. 학교에서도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같이 대화하고 풀기보다는 학교에서도 그 문제들 다 세상 법정으로 가져갑니다. 오늘날 사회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그 분위기에 교회도 편성하는 거죠. 세상을 인도해 나가는 것이 아니고 교회도 그 세상 법정에 가야 되는 것이 남들 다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하는 거 아니냐 편성해서 따라가는 겁니다. 목회를 하면서 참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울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 이야기, 정치 이야기, 뭐 학교 이야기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 안에서의 문제, 교회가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당회가 신뢰를 잃어버리고요. 노회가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다툼과 갈등 있을 때에 풀어달라고 해결해달라고 하는 그런 곳이 없어졌습니다. 성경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제일 먼저 지도자로 세웠는 일이 나타나는 성경 어디지요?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세우지요. 지도자를 세웁니다. 그런데 그 지도자들이 해야 되는 가장 큰 일은 재판하는 일이었습니다. 지도자들이 바르게 공정하게 판단하는 일, 그걸 위해서 세웠습니다.
우리 교회에 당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판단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게 치리회라고 합니다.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회의체, 함께 하여서 그 부분을 바르게 판단하기 위하여서 존재를 합니다. 노회 치리회입니다. 총회 치리회입니다. 못 믿는다는 것이죠. 신뢰를 못합니다. 교인들에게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당회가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노회와 총회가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신뢰가 깨어지면요, 그때부터는 다르게 보입니다. 아무리 사랑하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가정 안에서도 아무리 배우자에 대해서 신뢰하고 사랑한다고 하지만 한번 그 신뢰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이 하는 모든 것들이 의심이 가고 그리고 다르게 보입니다. 깨어지는 것이죠. 교회가 신뢰를 못 받고 그리고 그러한 분위기에서 자란 자녀들, 깨어진 가정에서 자라난 자녀들, 역기능이라고 하거든요. 신뢰가 없는 곳이 아니라 거기에서 자라나면은 분위기에 이미 형성되어서 자녀들은요, 아예 처음부터 못 믿습니다. 깨어진 가정에서 자라난 자녀들의 가지고 있는 그 여파가 그 다음에 아예 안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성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바닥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 좋은 모습들을 들어서 이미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듣습니다. 아무리 바른 소리를 해도 그 부분에 대해 의심을 가는 겁니다. 그러면 신앙이 자라지를 않습니다. 맨날 제자리 걸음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교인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면 그 교회는 어려워집니다. 바울이 이것이 안타까워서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사랑과 정의의 상실, 그래서 허물이 있고 교회가 사랑으로 품지도 못하고 바르게 정의를 이것이 정의다 얘기를 해줘도 듣지도 못하고 결국은 아이 뭐 우리 신뢰 못하겠습니다. 세상 법정으로 나가야 되고 그곳에서 나가면서 우리는 하는 일이 우리는 사랑도 없고 우리는 정의도 없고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자체적인 능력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더라. 세상 법정에 나가는 것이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 못합니다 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기하는 것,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않냐. 오히려 그냥 당하는 것이 그것이 낫지 않냐.
목사도 때로는 오해를 받고 원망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저희 멘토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들어야 하는 소리, 원망 듣습니다. 목회자도 이런저런 얘기 듣습니다. 그럴 때에 그런 이야기 듣고 넘어가면 또 해결됩니다. 오히려 그 문제 이건 이렇습니다, 저건 저렇습니다, 굳이 얘기 안 해도 자연스럽게 시간 지나가면서 아, 그게 아니었구나, 오해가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그걸 넘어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실 공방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 이상은 아무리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건 이렇습니다 라고 해도 더 이상 신뢰가 깨어졌을 때에는 인정도 안 되고 듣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는 얘기를 하면 할수록 더 갈라지고 바닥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멘토 되시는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조용히 물러나라고. 조용히 물러나라고. 더 이상에서는 이미 신용이, 신뢰가 바닥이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성도들이 목사를 의심하고 신뢰하지 않고 들으려 하지 않는데 거기서 진실 공방에서 이건 이렇다 싸워서 법정에 가서 이긴들 그게 무슨 목회를 하겠냐고. 목회 못한다고. 그런 것 같아요. 목회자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신뢰고 신용입니다. 교회가 제일 중요한 거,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 신뢰고 신용이죠. 성도가 지켜야 되는, 나가야 될 거 신뢰이고 신용입니다. 예전에 우리 어른들은요, 우리 교회 집사, 저 사람 집사다라고 하면 세상에서도 인정했습니다. 세상에서도 저 사람 집사다라고 하면 야, 저 사람 집사야. 그 말 한마디가 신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그 신용이 무너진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울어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신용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존경은 사라지는 것이죠. 인정 못 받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하는 강제적인 법이 아니죠. 교회 안에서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서 신뢰하고 그리고 존경하고 인정하고 그 가운데서 질서가 세워져 나가는데 그것이 무너지면 교회 자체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신뢰를 못 받으면 아무리 잘잘못을 따지고 그리고 이것이 맞다 틀리다 얘기하더라도 구정물 싸움밖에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세상에게 판단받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존경받는 교회. 그래서 오히려 야, 교회 가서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답 좀 달라고 하자. 목사님한테 가서 이거 한번 물어보자. 장로님들한테 찾아가서 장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물어보자.
교회의 모습이 예전엔 이랬었잖아요. 그 모습이 무너진 거, 아무리 전문성이 좋아서 그래서 전문가니까 법원 갑니다. 그것이 아니고 오히려 바른 판단이 있고 신뢰가 있고 그래 가서 물어보고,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교회가 신뢰를 회복하게 하시고 존경을 회복하게 하시고 성도들로 인하여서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부터 인정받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그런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 고린도교서의 교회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반면교사 삼아 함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